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롯 신동 김태연 양의 비하인드 연습 스토리와 듀엣 미션 무대를 함께 담아보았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태연이가 옳았어. 계획이 있었던 거야. 계획이 있었던 거야. 어머나! 어머, 태연아. 넌 딴 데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다고 그랬잖아. 너 나 좋아하니? <laughs> 그냥 만나고 싶어서 왔다 그래가지고. <laughs> 얼마나 순수한 마음으로 왔겠어요. 태연이는 어떤 노래 갖고 왔어?
바람길이.
태연이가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하다.
걷는다.
아, 태연이가 애기라서 설명하기가 참 힘드네. 태연이 형제 누가 있어?
저 외동이라서.
왜도 아, 이해가 안 돼. 나는 아들만 욕했던 거 알아요?
네.
알아? 몰라. 아이고. 어떡하지? 쓸쓸한 감정은 아나, 우리 태연이?
네.
아, 하나도 없다는 느낌으로. 쓸쓸하게. 하는 아니?
네.
별로야? 표정 딱 별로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짠짠 이제 울지 않아. 봐도 애 같아. 서는 갖지 못하는. 오동도 브루스.
어? 어?
오동도.
그거 한번 해보자. 그게, 기대된다, 그건. 이거 배우면 잘할 것 같은데?
어렵고 그다음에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우리 밥을 먹으면 안 되나 그러면 어떡하지? 오늘 이것저것 불러본 중에 태연이가 네가 부르기 제일 편안한 노래를 해야 돼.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음식이 많은 곡이 없어. 들어서 막 눈물 나려고 그래. 태연이 창법으로 하는구나. 전 이 소리가 듣고 싶어요.
태연이 화이팅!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태연이 선곡할 때 우리 한 대여섯 곡 불렀나? 그치? 태연이가 옳았어. 저때 구음 했잖아. 그것도 맞아. 그게 맞는 것 같아. 태연이가 옳았어. 한 수 배웠어요. 태연이처럼 부르면 맞는 거였는데 너무 잘했어.
지금부터 준결승 레전드 미션 2라운드 시작합니다.
꼴딱 반했어요. 꼴딱 반했어요.
과연 누가 최종적으로 top7 결승전에 진출할 것인지.